네, 논하주라고요, 이거.
우편과 전자투표 실시를 요구하는 한인 단체장들의 목소리는 매우 격앙돼 있었습니다. 어제 한인타운에서 열린 국제 정개특위 동포 간담회장. 자리를 함께한 특위 관계자들과 이십여 명의 한인 단체장들의 의견이 맞섰습니다.
재외국민도 이제 투표할 수 있습니다. 투표할 수 없습니다. 어떻게 투표율을 높입니까? 지금 현재 법에서 어떻게 높일 수가 없어요.
우편 투표에 대한 요청은 어제 오늘 일은 아닙니다만 실제 선거를 일 년 앞둔 시점에서 아직도 가장 큰 이슈입니다. 단체장들은 미국이라는 현지 사정을 고려하고 공관에서 먼 거리에 거주하는 투표자에 대한 배려, 그리고 공관 사정 등을 감안할 때 참여율 증대를 위해서 반드시 필요한 조치라고 강조합니다. 그러나 정개특위의 관계자들은 가부에 대한 언급은 없고 단지 의견을 수렴해 전하겠다는 입장입니다.
어, 이 부분은 저 그렇게 간단한 문제가 아니고 이 선거법에서만 다뤄야 할 문제가 아니고 어, 국민 그 어, 등록법의 국적법에 중요한 역할이 있기 때문에 우리 마음대로 하기도 어려운 부분이 있습니다. 가능한 한 아주 많은 분들이 참여할 수 있는 어, 투표소를 확대한다든가 그 순회 투표가 가능한지 그것도 좀 검토를 해보겠습니다만은 에, 그 부분은 일단 저 의견이 모아지고 있는 것 같고 그 다음의 문제는 좀 더, 더 어, 법률적으로 검토를 해보겠습니다.
또한 정개특위 관계자들은 수렴된 의견에 대한 어느 정도의 수용 가능성도 시사했습니다. 그러나 한국에서의 분위기와 각 당의 입장, 즉 당리당략과 당론을 거스리며 한인들의 입장을 대변하기에는 무리가 있어 보입니다.
어떤 경우냐?
그렇다면 어제의 간담회는 내용이 없었던 빈 껍데기 모임이라는 비난을 피하기도 힘들 것으로 보입니다.
대한민국 국민 개정이 되어져서 재선거
한편 어제 간담회장에서는 단체장들과 참석자들 사이에 한때 고성이 오간 반면 한 참석자는 언론사들과 인터뷰를 하는 정치인에게 꽃까지 달아주려 하는 등 자리의 의미를 잃어버린 듯한 모습이었습니다.
넣게 되면 일단 투표는 비례대표 국회의원 선거는 정당의 정치나 요 국내 그래서 이런 경우에 대통령으로 이후가 이렇게 몇 가지 있는데 이 기간 안에 정해직이 포함된다고 한다면 동의대표 투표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.
또한 정개특위 관계자들도 피로한 탓인지 조는 모습을 보이기도 해 간담회가 과연 의미가 있는가에 대한 의구심마저 들게 했습니다. 엘에이 에이틴 홍재식입니다.
요번.